네, 안녕하세요. 천지도운 신장군입니다.
오늘 저희가 여쭤볼 분은요.
네.
1981년 11월 18일 이씨성의 여성분이십니다.
사주 하나를 더 불러드릴게요. 성격이 얼마나 잘 맞는지 그런 부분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
1988년 9월 30일생이시고요. 박씨의 남성분이세요. 박씨요. 네.
둘이 합은 잘 맞아요. 박씨라는 분이 이씨 이분에게 끌려다니는 입장입니다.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. 끌려다닌다는 거는 이분 박씨가 모든 걸 결정할 수 없는 권한인 거고, 이 이씨에 의해서 모든 게 이렇게 좌지우지 되는 권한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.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.
남자분이 져주시는 그런 느낌인 건가요?
네, 그렇죠. 그리고 이씨 이분 자체가 워낙 강합니다. 사주 자체도 너무 강하고 리더십이라던가 이런 거 끌고 가는 거 부분, 이런 부분이 되게 강해요. 이러다 보니까 이 박씨라는 분은 이씨 분에 있어서 좌지우지할 수 없는 그런 것도 있고, 이씨 분에 의해서 모든 걸 따라가는 입장이 되는 것 같습니다.
이분이 어제 23일이죠?
네.
어제 이 두 분이 결혼 발표를 하셨어요.
근데 결혼 발표는 했는데 이렇게 결혼 발표이기 전에 이런 문제가 있었던 거는 연애설 이런 부분에 있었던 건 좀 된 것 같습니다. 제가 볼 때는.
열애설은 사실 저 잘 모르겠어요.
그러니까 열애설에 대해서 논쟁이 있었던 부분은 좀 된 것 같고, 그 부분에 있어서 이분들이 결혼 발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근데 내년에는 결혼하시겠어요. 결혼은 하시겠으나 행보는 오래 가지는 못할 것 같아요. 많이 가야 4년에서 5년, 6년 차에는 이혼수도 이분들은 있어요.
혹시 그 이혼수는 왜 있는 걸까요?
제가 아까 처음에 이분들은 합의도 잘 맞고 궁합도 잘 맞는데 만나야 될 사람도 맞아요. 근데 업에서 오는 거기 때문에 서로 의견 차이도 많이 날 거고 성격 차이도 많이 날 거고, 이 남자분이 이렇게 따르다가 4, 5년 되면 이렇게 감정이 폭발하는 것도 들어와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씨분이 거의 이 남자를 주도하고 싶고 자기가 뭐든지 명령하에 이 남자를 끌고 가는 부분이 있었는데, 이 박씨라는 분은 이제 4, 5년 지나면 자기의 모든 감정이 폭발하고 이 사람의 감정이 그때는 그래서 두 분에 있어서는 4, 5년 지나고 6년 차에는 이혼수가 들어온다고 보입니다.
그러면 그거를 이 사람들이 뭔가를 노력을 해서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닌 거예요?
이분들이 노력을 한다고 해도 이미 이혼수는 안고 가는 결혼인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뭐 신의 영역에 힘을 발휘하지 않고 거기 영역을 받지 못하면 이혼은 정해진 것 같습니다.
그래도 좀 이렇게 공인이고 이러다 보니까 보는 눈이 있잖아요.
네. 네.
사이가 안 좋더라도 이혼을 안 할 수도 있지 않아요?
이 씨분의 성격에서는 절대 그게 용납이 안 돼요.
아,
근데 박 씨라는 분은 나중에 폭발을 하지만 이 부분에 있어서는 그래도 참고 가고 싶은 마음이 이분은 있어요. 근데 이 씨 부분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용납이 안 돼요.
아,
자기가 끌고 가고 자기 의도대로 자기만의 생각으로 이 사람을 모든 걸 좌지우지하고 싶어 하거든요. 자녀운은 박 씨 분은 바랄 수는 있는데 이 씨 분은 자녀운은 바라진 않아요.
아. 그러면 아예 안 낳을 가능성이 큰가요?
네. 또 반면에 또 남자분은 자녀운이 있는데 또 여자분은 반면에 자녀운이 없어요. 그러니까 사주에 자녀가 없다는 거겠죠.
어.
여자분. 그리고 남자분은 근데 사주에 자녀운이 있습니다.
그럼 사주에 자녀운이 있다 없다라는 거는 아이를 순탄하게 잘 낳을 수 있다 없다 그런 뜻인가요?
순탄하게 잘 낳을 수 있다 없다 이런 부분보다는 사주에 자녀를 낳아야 되는 사람이 있고 자녀운이 없다 보니까 사주 자체에 자녀가 없는 사람도 있어요. 근데 자기 사주에 자녀운이 있다고 해도 인간인 자기 본인이 아기를 안 가질 수도 있습니다.
아,
근데 여기서 봤을 때는 이 씨라는 분은 자녀운이 없습니다. 근데 박 씨라는 분은 자녀운은 있으나 부분 사이에는 그러면 아이가 없다는 거겠죠. 두 분 사이에는.
이분은 여자분은 이지선 씨라고 코요태 신지 씨입니다.
네.
누군지 아시나요?
예, 알 것 같아요.
네.
이 박 씨라는 분은요?
박상문 씨라고 하는데 활동명은 문원 씨입니다.
잘 모르겠습니다. 이분은. 26년 결혼하시겠어요.
어.
그래서 저는 이 4, 5년보다는 좀 길게 좀 두 분의 사랑도 좀 두 분이 좀 알아가고 사랑도 싹틀 수 있게끔 좀 오래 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서로 아껴주고 서로 배려하면서.
음.
근데 마지노선이 진짜 6년 차에는 이혼수는 들어와 있습니다.
아,
이 남자분은 너무 착하다.
착해요.
근데 선생님, 제가 갑자기 궁금한 건데 이혼수 있다고 해도 그냥 가는 사람도 있잖아요.
네. 네.
이 사람들은 이혼이에요?
네, 이혼입니다.
갈라서요?
네, 그래서 저는 이혼수 없이 서로 배려하면서 잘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말씀 감사합니다. 단군!